대한민국의 심장이자 허리로서 묵묵하게 중심을 지켜온 대전, 세종, 충북, 충남. 현재 대한민국은 수도권으로 인구, 경제, 문화, 인프라가 지나치게 집중되는 수도권 블랙홀 현상을 겪고 있습니다. 이제 충청권이 하나로 뭉쳐 수도권 집중화를 극복하고 국가 균형 발전을 선도해야 할 때입니다. 충청권의 하나된 힘, 충청광역연합이 만들어갑니다. 충청광역연합 출범이 대한민국 지방시대의 새로운 나비 효과를 불러오고 있습니다. 충청권 초광역협력 거버넌스를 구축하여 수도권으로 기울어진 국가성장의 무게중심을 바로잡고 충청권 지역 경쟁력을 강화하는 새로운 지방시대의 선도 전략입니다. 충청권은 국토의 중심부에 위치하여 사통팔달 교통 및 물류의 요충지로서 우수한 과학기술을 바탕으로 뛰어난 연구 역량 및 제조 역량을 가지고 있으며 미래 전략수도로 도약하는 정치행정의 중심지로서 유구한 세월 동안 충청과 함께한 천혜의 관광자원인 서해바다와 금강, 많은 역사문화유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충청권의 다양한 자원을 바탕으로 충청광역연합은 동서축 연결을 강화하는 지역연계 생활권 설정과 함께 대전, 세종, 청주, 천안아산을 중심으로 하는 핵심 권역 연결과 대전, 충북, 충남 혁신도시가 혁신 거점이 되어 주변 중소도시 및 농산어촌을 연결하는 네트워크형 메가시티 구축을 목표로 합니다. 아울러 충청권 광역철도 등 초광역 인프라를 구축하여 단일생활 경제권을 형성하고 미래 먹거리 산업인 첨단 바이오헬스, 미래 모빌리티 부품 등 전략사업을 육성하며 국가사무의 지방 이양 등을 통한 분권 모델 실현을 이루어 나갈 것입니다. 충청권은 차근히 그리고 탄탄하게 협력의 수준을 강화해왔습니다. 이십 년 충청권 메가시티 추진 합의문 채택을 시작으로 이십이 년 충청권 특별지방자치단체 설립 및 한시기구 구성 합의를 통해 충청권 특별지방자치단체 합동추진단이 이십삼 년 일월에 구성되었습니다. 충청권 네 개 시도 공무원으로 구성된 충청권 특별지방자치단체 합동추진단은 충청권 특별지방자치단체 기본계획과 법제도 마련, 운영규약 마련 및 조직 구성, 충청권 공동전략사업 발굴, 사무소 및 초광역의회 설치계획 마련 등 충청권 특별지방자치단체의 성공적인 출범을 위한 최선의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이러한 노력의 결실로 네 개 시도의 귀하간 의결을 거쳐 이십사 년 십이월 충청광역연합이 출범할 예정입니다. 충청광역연합은 전국 최초로 운영되는 특별지방자치단체로서 협력사무의 성공적인 추진과 지역 주민의 삶의 질 제고를 목표로 국가균형 발전과 지방시대를 선도하는 대한민국 대표 초광역연합이 될 것입니다. 충청에서 나고 자란 아이가 충청에서 정착하여 살 수 있도록 충청광역연합이 충청의 힘을 모아 살기 좋은 충청을 만들어 가겠습니다.